자, 그래서 어제까지 우리는 get element by 아이디 뭐 그걸 흉내를 냈지. Get element by 아이디가 그 DOM object, 그러니까 document, 그러니까 웹브라우저 상에 이걸 DOM object라는데 정확한 용어는 아빠 기억을 잘 정확하게 못할 수도 있어. 근데 이 DOM object의 각각의 element들을, 각각의 구성 요소들, 그러니까 마우스를 이렇게 댔을 때 이렇게 사각형 그려지는 걸 각각의 element라는데, 요거를 태그로 뽑아내는 함수들이 있다. 각각의 언어에 자바스크립트에도 있고 <coughs> 뭐 C샵에도 있고 델파이에도 있고 각 언어에 웬만하면 다 있어. 그런 거를 돌리고 나면 각각의 element들이 어떤 어, 배열이나 아니면은 리스트 객체처럼 이게 인덱스가 붙어가지고 이렇게 쭉 그 뽑아낼 수가 있어. 그런 거 비슷한 걸 우리가 어제 만든 거지. 그걸 만든 이유는 음, 어, 네이버 사 네이버 사전을 이루고 있는 각각의 구성 요소가 어떤 하나의 회사, 하나의 개발자 아니면 하나의 PM, product manager에 의해서 제작이 된 게 아니라 각각 이미 제작되어 있는 걸 끌어다 왔거나 아니면은 각각 담당하는 그 개발사들이 다른 것 같아. 왜냐? 이 구조가 달라. 아, 구조가 개발자 입장에서 이렇게 딱 봤을 때 한 명이 짠 게 아니라 여러 명이 같이 짠 거야. 그래가지고 음, 경우에 따라서 이 parsing을 해오는 위치나 parsing을 해오는 어떤 키워드가 다 제각각이야. <laughs> 그래가지고 불안한 거야, 번. 이걸 만들어 놨는데 어, 우리가 차, 찾아보지 않았던 이상한 단어에 의해서 이 구조가 달라가지고 프로그램, 우리 프로그램에서 에러가 날 것 같다 이거지. 그래서 가장 안전한 방법은 이 에이치티엠엘 구조에 있어서 가장 변하지 않는 일관적으로 보여지고 있는 어떤 하나의 어, 뭐랄까 단초, 그 뭐라 그러지, 그걸 키워드가 아니라 뭐라냐, 그걸 단초. 그러니까 변하지 않을 만한 어떤 확고한 기준점을 정해가지고 이 기준점을 가지고 뭔가를 뽑아내는 거야. 근데 이 기준점조차도 확고하지가 않아. 어쩔 때는 몇 번째 줄에 있고 어쩔 때는 어느 위치 다음에 나오고 또 어떨 때는 뭐 그러더라. 바뀌더라. 그래서 우리는 적당한 위치를 하나 딱 잡아서 여기에서 어, 주변에서 위로 혹은 아래로 무언가를 찾아라 라고 어, 명령을 내리는 거야. 그래서 어제까지 만든 걸 보면 어, 꺼놨나? 음. 그러니까 베타 일, 이, 삼, 사를 거치면서 계속 프로그램의 개발 방향을 어, 견고히 하는 거지. myget html by tag two 어, 요걸 통해서 우리가 어, HTML 전체 문서에서 야, 이쯤에 한번 가봐 라고 하는 게 nstart고, 자, 여기에서 무언가를 찾아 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음, 그리고 무언가가 나올 때까지 찾아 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어, 그래서 여기에 있는 전체의 에이치티엠엘을 어, 에이치티엠엘을 받아오는 거지. 어, sb temp라는 곳으로 받아오는 것이다. string builder temp 어, 여기에다가. 그래서 이제 여기서 뭐를 찾는가, 여기 보면 리스트 에이쓰리를 찾아라. 어, 영 번째 줄부터 어, 영 번째 줄부터 리스트 에이쓰리를 찾고 거기에서부터 디엘까지 얻어와라 라고 내가 명령을 내린 거지. 자, 그럼 얘가 어떻게 하냐? 리스트 에이쓰리가 어디 있냐면 짠. 어, 리스트 에이쓰리 여기 있다 이거지. 리스트 에이쓰리. 자, get element by tag, 즉 태그만 찾는 게 아니라 우리가 만든 건 뭐다? 사실은 HTML 소스에 그 무엇이라도 상관이 없다. 어, 글자로 되어진 그 무엇이라도 상관이 없다. 이거를 찾아가지고 여기서부터 어떻게 한다? DL 여기까지 받아온다. 자, 그럼 여기에 뭐가 들어있는가를 보면 어, 얘의 이야기들이 들어있다. 자, 받아온 거를 메시지 박스가 아니라 어, 클립보드로 아빠가 카피를 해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자면 음, 여기 자, 클립보드 어, 이거 클립보드 했네. 여기 <laughs> 클립보드로 복사를 해서 테스트를 한번 하자면 음, 자, 봐봐. 아빠가 이제 정말로 이걸 쓰냐 마냐를 이걸 이제 정해야지. 왜냐면 베타 오까지 와가지고 야, 이게 아닌데 이러면 안 되지. 어. 자, 스터디 스터디부터 뿅. 자, 클립보드로 지금 왔어. 그러면 이제 메모장. 자, 이게 스터디야. 스터디의 단어 사전 뜻. 음, 그게 여기에 다 들어있는 거다. 지금 아빠가 확인을 했어. 되는 거, 제대로 되는 걸. 자, 그 다음 스터디 다음으로 아빠가 확인을 한 단어가 tend to. 자, 스터디는 뭐 때문에 한 거냐면 단어의 뜻이 여러 개, and 품사도 여러 개, 동, 명사도 있고 동사도 있을 때 문제가 없는가 그걸 확인을 한 결과 문제가 없었다. 자, tend to를 한 이유는 숙어이면서 뜻이 하나만 있는 거. 뜻이 하나만 있는 거. 자, tend to 뿅 가져왔다. 여기서 컨트롤 V. 이게 tend to의 뜻이다. 아, 자, 컨트롤 N. 그 다음 그 다음으로 본 거는 어, 어, abound in 할 때의 abound다. 이걸 택한 이유는 뜻이 하나만 있을 때도 우리의 알고리즘이 문제가 없는가를 확인하려고. abound, 왜 마우스가 자꾸 밀리지? 자, 시작.
자, 여기서 컨트롤 V 하면 아, 제대로 가져오는 걸 볼 수 있다. 컨트롤 N. 자, 마지막으로 우리가 알아본 것은 숙어인데 뜻이 두 개가 있는 거. 아, 이거 찾는 거 힘들었어. Play with something. 무언가를 만지작거리다, 장난하다, 어, 여러모로 활용하다. 아, 나 아빠는 이거 어릴 때 조롱하다로 기억을 했는데 이게 장난하다로 됐네. 자, 어쨌든 play with something. Play with something. S O M E T H I N G. 무언가를 가지고 놀다. 자, 컨트롤 V 하면 나오지. 그지? 어. 자, 놀다, 놀이하다, 그 다음에 뭐 예문이고, 예문까지 싹 다 가져오는 거지. 음. 그리고 뭐뭐를 재미로 놀이를 하다, 이런 식으로 제대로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수 있지. <coughs> 야, 만지작거리다 어디 갔어? 응? 잠깐만, 얘가 지금 play with something을 안 가져오는 것 같은데? 잠깐만. Play with something. Play 가져온 것 같은데? 아, play with something이라는 거는 저기가 없어. 정식 그 저기가 아니야. 그래서 play with something은 여기를 가져오네. 음, 지금 보면 이게 지금 왜 그러냐면 여기 때문에 그래. 여기서 에러 handling을 어떻게 했냐면 이게 이렇게 하다 보면 계속 우리가 생각을 못했던 이야기들이 이렇게 나와. 여기 보면 ENKR idiom. 이걸 오화 연산을 해서 그래. 자, 봐봐. Shift 에프 사. 에러가 나도록 그냥 내둬볼게. 어떻게 처리가 되는지 보자. 에러라고 여기 로그에 딱 뜰 거 아마. 여기에 에러가 아마 뜰 것이다. Play with something. 뿅. 아, 에러 안 뜬다. 자, 오케이. 자, 그러니까 에러 뜨는 것도 좀 이따 보여줄게. 지금 이거는 제대로 가져왔는지 먼저 확인 좀 하고. 가지고 놀다. 아, 오케이. 저걸 빼야 돼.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네이버 개발자분이 어떻게 한 거냐. 이, 이런 거류의 프로그램을 만들면 재미, 재미는 아니고 그 하나 고려를 해야 될 게 이 개발자인 네 자신의 생각만이 아니라 상대 개발자 머릿속도 잘 생각을 해야 돼. 지금 개발자가 어떻게 한 거냐면은 이 네이버 쪽 음, 어떤 알지 자기가 알지 못하는 단어를 찾으면은 어, 일, 일반적으로는 여기에서 찾아오는데 사전에서 단어를 여기 다른 다른 사전을 찾는다거나 다른 쪽에서 가지고 와. 그래서 얘, 여기서 어, play with something을 찾으면은 일반적인 사전은 여기 있으나 Play with something 이렇게 세 개를 나눠 가지고 일반적으로 쓰는 숙어가 아닌 경우엔 이렇게 나눈 거를 먼저 보여준다. 근데 우리 알고리즘이 뭐냐면 제일 첫 바따로 나온 것부터 보거든. 어, 근데 이번 같은 경우에는 여기를 봐야 되는데 다행스럽게도 여기에 있는 단어들의 주소와 여기에 있는 단어의 주소가 달라. 아, 그래서 우리는 이, 그걸 구분해서 play with something을 가져온 거고, 그렇다면 이거를 왜 추가했냐? 이거는 왜 추가했냐면, 왜 추가했다가 없애버렸냐면, 우리가 없는 사전 단어, 없는 단어를 찾으면 없습니다 이렇게 나오잖아. 이게 에러가 났었어. 그래서 요거를 넣었었는데, 자, 요번에 한번 해볼게. 어떻게 되는지. 자, 의미 없는 단어 시작. 자, entry key 값을 아예 찾질 못함. 어, 이렇게 에러 handling을 만들어 놨어. 어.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에러가 안 난다. 어, 에러가 안 난다. 그러니까 에러를 handling을 하니까 이 코드는 필요가 없는 거야 이제. 어, 요거는 빼야 된다. 빼야 된다는 걸 깜빡하고 있었어. 어. 연준이 덕분에 알게 됐어. 고마워. 자, 너희들 어릴 때 개몽 돈가스를 좋아했었어. 개몽 돈가스. 개몽 돈가스. 이게 왜 개몽 돈가스냐면, 어, 이 개몽 돈가스 위쪽 언덕 조금만 올라가면은 계몽문화센터가 있었어. 예전엔. 그 계몽문화센터 때문에 여기가 이름이 계몽돈가스가 된 거고, 계몽문화센터가 사라지고 그래도 계몽돈가스가 여전히 어, 계속했지. 그러다 이 계몽돈가스가 이사를 갔어. 어, 이사를 갔는데 저 뭐 새로 또 다른 데서 오픈했다고 그 전단지가 왔더라고. 음, 이 계몽돈가스는 어, 역사적으로 되게 오래된 곳 중에 하나야. 엄마가 좋아하는 음식들 중에 계몽돈가스, 그 다음에 그 엄마 어릴 때 자주 갔던 김밥집이 있어. 너희들 소풍 갈 때 김밥 싸가지고 가고 어쩌고저쩌고 했을 때 그 엄마가 그 김밥을 꼭 또 싸줬던 걸 너희들은 잘 모를 거야. 아빠가 아빠랑 엄마랑 새벽에 가가지고 김밥집 가가지고 김밥 싸가지고 오고 그랬거든. 음. 그리고 또 하나가 뭐냐면 엄마가 자주 갔던 데 중에 하나가 그 서점이 있어. 서점. 음. 엄마 어릴 때 갔던 서점인데 언제 한번 그 서점을 엄마가 갔는데 아직도 사장님이 있고 엄마를 그 사장님이 기억을 하더래. 어. 그런 추억 어린 장소도 있고, 또 하나 추억 어린 장소 중에 하나가 뭐냐면 공중전화 박스야. 어. 옛날 엄마 집 앞에 공중전화 박스가 있었고, 아빠가 엄마한테 대시를 할 땐 그땐 휴대폰이 없었어. 우리나라 있긴 있었는데 아빠가 학생이니까 돈 뭐 별로 없으니까 휴대폰이 없었지. 근데 삐삐만 있었던 시절이거든 그때. 그 공중전화 박스에서 아빠가 전화해서 엄마랑 만나기 시작한 거야. 어, 아빠 인생이 꼬이기 시작한 곳의 지점이라고 할 수가 있지. <laughs> 아웃백을 가면 아웃백을 가면 그 공중전화 박스가 항상 보였어. 그래서 아빠가 아웃백에서 밥 먹다가 담배 피러 딱 나와가지고 담배 피면서 그 공중전화 박스를 보면 참 많은 생각을 했지. 음, 그랬었지. 음, 그랬었어. 그 공중전화 박스 지금도 있는지 모르겠다. 음. 뭐 쓸데없는 얘기였어. 자, 왜 이 얘기가 나지? 어, entry key 값을 아예 찾지 못함. 자, 이거 보일 필요 없고 에러 메시지를 띄우니까, 자, 다시 한번. 그러니까 여기 보면 이 에러 handling을 넣어놓고, 그러니까 맨 처음에 이걸 넣고 그 다음에 이걸 넣었나? 그러니까 이걸 넣으면서 여기서 그걸 없앴어야 했어. 그리고 이것도 필요 없는 게 막판에 또 에러 이러고 나와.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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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에러 이러고 나와. 어. 이거를 어젠가 그제 만들었을 거야 아마. 그러니까 그, 그 당시에 동영상을 보면 아빠가 이, 이거 꼭 주의하라고 뭐 떠드는 게 있을 거야 아마. 어, 아, 얘기를 안 했을 리가 없어. 자, 어쨌든 자, 뿅 하면 에러 뿅 뜰 거야. 응, 그렇지. 응, 이렇게 어, 에러 handler 만들어놨다. 그러니까 저건 필요 없어. 자, 어쨌든 우리는 지금 음, 각각 일어날 수 있는 거의 모든 확률을 어, 사 일부터 이십사 일까지 무려 이십 일 동안 뭐 좌충우돌 뭐 우당탕탕 어, 알아봤다. 그래서 우리가 끝내 얻은 결론은 뭐다? 아, 뭘 규칙을 찾지 마. 규칙이 없는 상태에서도 뭔가를 찾아낼 수 있는 방법을 만든 거야. Get element by 뭐 저저저고 이름도 기억이 안 나네. 자, 어쨌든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이렇게 텍스트를 얻어왔는데, 어, 여기 텍스트를 얻어왔는데, 자, 클립보드 한 것도 어, 이렇게 없애야지. 자, 잠깐만 요거 좀만 보여줄게. myGetPlainText라는 함수를 만들었는데 얘가 뭐냐면 에이치티엠엘 태그를 다 날려버리는 거지, 그지? 자, 그래서 보면 <coughs> 우리가 얻어온 텍스트, 순수 텍스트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는 걸 보여주려고. 자, 그래서 컨트롤 N, 컨트롤 N, 컨트롤 V 하면 V, 야, 왜 이것만 가져와? 다시 시작. 컨트롤 V. 야, 왜 이것만 가져오냐 이거? 어? 잠깐만. myGetPlainText가 뭔가 잘못 작동하는 것 같은데? 잠깐만. 순수 에이치티엠엘 누구의 문제인지부터 먼저 확인. 스터디 가져왔고 클립보드로 복사했고 컨트롤 V. 얘 제대로 가져오는 건데 디엘부터 디엘까지, 여기부터 여기까지. 어? 스터디. 잠깐만, 이거 지금 숙어 가져온 거야. 아, 여기가 헉! 이거 지워버렸지. 잠깐, 어디 갔어?
이게 idiom에서만 가져오면 안 돼. 아, 내가 아빠 이거 실수했다. 이거 아, 이거 처리를 따로 했어야 되는데 지금 실수했어. 잠깐만. 여기서 스터디. 뭐 큰일 난 건 아니야. 뭐 만들다 보면 뭐 늘 있는 일이지. 쫄지 마. 어, 자, 스터디. 자, 여기서 보면 얘의 링크를 복사. 그래서 보면 이렇게, 그지? 여기 보면 entry, 아, 이때도 이거를 하면서 만들었구나. 여기 흔적이 남아있네. 여기 요게 있어야 돼. 요게 entry. 자, 오화 연산이 맞고, 잠깐만, 이걸 오화 연산으로 하지 말고 먼저 찾을 것들을 생각을 해봐. idiom을 먼저 찾아? 단어를 찾았다면 단어부터 찾고, 아, 이거 저기 해야 돼. 두 개를 다 찾아봐야 돼. 자, 이게 무슨 얘기냐 하면은, 야, 이거를 제대로 설명해야 되는데, 이해하기가 쉽지가 않은 내용인데, 컨트롤 C. 이렇게 두 개를 찾아야 되고, if 내가 검색하는 단어가 단어면은 숙어면 여기서 찾고 단어면 여기서 찾아야 돼. 요렇게 해야 돼. 자, 숙어인지 단어인지는 어떻게 구분하냐면, 이거 저번에 만든다 그래놓고 까먹고 있고 지금 엉뚱한 얘기한 거. 아까 아빠가 search 점 text에 index of 여기에 뭐가 있으면 숙어다? 스페이스가 있으면 숙어야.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자, 일단 되는 거 확인. 자, 스터디 시작. 오케이. 야, 이거 테스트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다. 오케이. 이렇게 나와야지. 어, 학, 뭐, 스터디라는 거에 대한 전체 뜻이야. 스터디 전체 뜻. 그 다음에 여기서 abound in을 찾아보자. 숙어야, 숙어. 음, 숙어 뜻 전체 아주 많다. 오케이. 이렇게 들어가야 돼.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아빠가 이거 너한테 아까 잘못 설명했어. 뭐였냐면 이걸 만든다는 거 까먹고 있었는데, 숙어를 찾을 때는 일로 가야 돼. 자, Shift 에프 사. 숙어를 찾을 때는 여기로 검색해야 되고, 단어를 찾을 때는 여기로 검색해야 돼.
이게 왜 그러냐면 원래는 숙어를 찾던 단어를 찾던 어, 요, 여기로 찾으면 되나 그래. 근데 문제가 뭐냐면 어, 자, 여기다 써놓을게. 원래는 여기로 찾으면 되는 거야. 원래는 여기로 찾으면 된다. 근데 어, 흔한 숙어가 아닌 경우에는 어, 단어의 뜻부터 나와. 어, 이게 누가 그랬다? 네이버에서 그렇게 만든 거야. 어, 그래서 숙어를 찾았을 때는 음, 가끔 단어 뜻을 가져오는 경우가 있어. 어, 그래서 숙어를 찾으면 음, 여기에서 찾으라고 정확하게 알려주는 거야. 그리고 지정을 해버리는 거야. 아, 이렇게. 자, 그래서 숙어냐 단어냐 어, 검색한 어, 글자들의 어, 스페이스가 있으면 숙어야. 음, 숙어야. 그래서 index of에 빈칸이 있냐 없냐를 따진 거야. 어, 이걸 까먹었어. 어, 요거에서 찾아야 된다. 여기에서. 음, 여기에서 이렇게 찾아야 돼. 저번에 이거를 가지고 찾았는데 이게 어, 며칠 전 동영상을 보면, 몇 번 전 동영상을 보면 뭐 이거를 찾은 위치로부터 마이너스 칠 번째인가 몇 번째 줄에 가면은 뭐가 있다 뭐 이런 식으로 해놨어. 근데 이게 어쩔 땐 일곱 번째 줄, 어쩔 땐 몇 번째 줄 막 바뀌어. 어, 그래서 아예 이렇게 바꿔버린 거야. 우리가 그렇게 했다. 아, 잠깐만. 그리고 루프를 도는데 왜 브레이크가 없어? 아, 여기 리턴이 있으니까 브레이크가 있을 필요 없지. 음, 오케이. 자, 뭔가를 새로 만들려고 테스트를 하다 보면 기존의 문제점이 다 튀어나오고 있어, 지금. <laughs> 자, 다음 시간에, 다음 시간에 자잘버그, 자잘버그 박멸이라는 이름으로 내야 되겠구나. 자잘버그 박멸. 어, 원래는 이거 가지고 이제 막 프로그램 짜려고 했는데, 어, 하다 보니 버그가 발견됐네. 음. 그래서 자잘버그 발, 뭐, 발견, 어, 박멸. 자, 오케이. 자, 다음 시간에 이제 본격적으로 뜻을 가져오겠어. 어, 수고했어.